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동사 으라고 하다 공부하겠습니다. 긍정일 때 받침 있어요, 으라고 하다, 받침 없어요, 라고 하다입니다. 부정일 때는 지 말라고 하다, 축약형은 긍정은 으래요, 부정은 지 말래요입니다. 만나다, 받침 없어요. 그래서 만나라고 하다. 부정, 만나지 말라고 하다. 축약형은 네, 만나래요. 만나지 말래요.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읽다는 어떻게 해요? 네, 읽으라고 하다. 부정은 읽지 말라고 하다. 축약형은 읽으래요. 읽지 말래요. 이 으라고 하다는 명령에 사용해요. 선생님이 이렇게 직접 말했어요. 내일 일찍 오세요. 이렇게 직접 말했어요. 그것을 구라즈가 들었어요. 그래서 구라즈 씨에게 물어요. 이렇게 물어요. 구라즈 씨, 선생님께서 아까 뭐라고 하셨어요? 구라즈 대답해요. 선생님이 내일 일찍 오라고 하셨어요. 네, 일찍 오세요. 선생님 이렇게 직접 말했어요. 이렇게 말한 것을 다시 말해요. 오라고 했어요. 이 번 아이다나 씨, 어머니께서 아까 뭐라고 하셨어요? 어머니가 말했어요. 밥을 잘 먹어. 명령이에요. 반말이에요. 그래서 아이다나 씨 말해요. 어머니께서 밥을 잘 먹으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어머니께서 말했어요. 들은 것을 다시 말해요. 으라고 하셨어요. 주세요는 달라고 하다, 주라고 하다로 바꿀 수 있는데요. 직접 말할 때 나를, 나에게, 저를, 저에게 이 단어가 있어요. 그러면 주세요를 달라고 하다 이걸 사용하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저를 도와주세요. 그러면 선생님께서 도와달라고 하셨어요. 달라고 하다 쓰면 돼요. 왜요? 저를 이라고 말했거든요.
자, 다음 볼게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그 책을 저에게 주세요. 저에게 이 단어가 있어요. 그러면 주세요를 달라고 하다 쓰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 책을 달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쓰면 됩니다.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에게 이럴 때는 주라고 하다를 쓰면 됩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다미라 씨를 도와주세요. 다미라 씨는 다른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세요를 주라고 하다로 바꾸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다미라 씨를 도와주라고 하셨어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이 책을 사이나 씨에게 주세요. 다른 사람에게, 사이나 씨에게. 그래서 주세요를 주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선생님께서 이 책을 사이나 씨에게 주라고 하셨어요. 다음은 연습입니다. 먼저 빈칸에 어떻게 써야 할지 생각한 후에 영상을 들으시면 더욱 도움이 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아이굴 말해요. 보타씨, 공유씨를 만나보세요. 아이굴 씨가 보타씨에게 공유씨를 어떻게 쓰면 될까요? 맞아요. 만나보라고 했어요. 이 번 아이다나. 시아씨, 박서준 씨를 만나지 마세요. 아이다나 씨가 시아 씨에게 박서준 씨를 어떻게 말하면 돼요? 네, 만나지 말라고 했어요. 삼 번 아셀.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있어요. 주세요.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맞아요. 아셀 씨가 도와달라고 했어요. 사 번 누라이. 구라즈 씨에게 종이를 주세요. 구라즈 씨에게 다른 사람이에요. 주세요. 어떻게 바꾸면 돼요? 누라이 씨가 구라즈 씨에게 네, 종이를 주라고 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려요. 다음에 만나요.